서울시 부평구 십정 일 동입니다. 빌라가 재밌습니다. 여기는 장미. 재개발된 거 빼고는 그렇게 옛 동네가 아니네요. 십정 이 동 동편보다는 여기가 <laughs> 더 좋다. 기본적인 근린공원이네요. 이 우아한 자태의 기와지붕. 십정 이 동까지 와버렸네. 요거 알배기 하나만 주세요. 맛있겠다. 십정 일 동, 이 동 통틀어 시장은 여기가 하나 있나봐요. 간판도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오천 원어치만 드릴까? 되직하게 해갖고 후라이팬에다 기름 둘러갖고 조금씩 떼어서 구워 먹어.
아, 도로명이 백옷국로네요. 십정 녹지. 열우물 숲길이 훨씬 나은데. 열십의 우물정. 다행히 해지기 전에 촬영을 마치게 되네요. 잘생겼다. 여기는 간석역 이 번 출구 앞입니다. 사진가 민의 인천의 골목, <laughs> 아니 다시 사진가 민의 인천의 골목길을 걷다. 부평구 십정 일 동입니다. 십정 이 동 서편은 일단 보류를 하고요. 십정 일 동부터 가볼게요. 자, 먼저 여기서 십정동 진입점까지 빠르게 이동할게요. 빌라가 재밌습니다. 여기는 장미, 저기는 백합, 저기는 목화. 오늘의 십정 일 동 코스 알려드릴게요. 간석역 이 번 출구에서 석정중학교, 열우물전통시장, 오, 시장 있어요. 서편에 있는 열우물숲 주민센터, 십정초교, 마지막으로 동암역으로 해서 집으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석정중학교. 현재 시간은 세 시 반이고 영상 이 도입니다. 자, 드디어 십정 일 동 출발점 도착했습니다. 십정 일 동 삼분의 일이 빌라고요. 또 삼분의 일은 아파트 단지, 그리고 또 삼분의 일은 공장지대입니다. 마을버스가 댕기네. 서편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은 빌라가 많더라고요. 뭐야 뭐야. 재개발된 거 빼고는 그렇게 옛 동네가 아니네요. 직진해서 골목 끝 지나면은 공장지대예요. 오늘도 햇볕 좋습니다. 부평구 십정 일 동. 십정동은 옛날에 이곳에 열 개의 우물이 있었다고 해서 십정이라고 합니다. 열십의 우물정. 구독과 좋아요 클릭은 상위 삼촌을 힘나게 합니다.
아, 삼촌.
공장지대랑 주택가 사이에 숲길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도로가 아니고 주차장이잖아. 아따, 야, 이 바닷가가 근처에 있어서 그런가 <laughs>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부냐. 기본적인 근린공원이네요. 바로 다음 골목길로.
십정 이 동 동편보다는 여기가 <laughs> 더 좋다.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 여기가 훨씬 더 포근한 느낌이에요. 아, 귀여워. 나무도 많고요. 로얄 슈퍼. 아, 저기부터 가보자. 저쪽 길은 이번에는 패스할게요. 저 건물이 예뻐서 가는 중입니다. 여기도 한번 보자. 오늘은 집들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집도 예쁘고요. 골목길도 예뻐 보여요. 여기서 한 블럭 넘어가서 아까 봤던 예쁜 집을 구경해볼까요? 햇볕 죽이네. 어, 저기도 하트 그네가 있네. 십정 일 동은 제 맘에 쏙 듭니다. 부평구 십정 일 동 남쪽 동네를 걷고 있습니다. 어, 저기 있네. 아까 봤던 집. 저 뒤편은 패스를 할게요. 이 우아한 자태의 기와지붕, 세탁소도 하나 있고. 여기서 동편 쭉 보고 길 건너갈게요. 벌써 시간이 네 시를 다가가고 있는데 조금 서둘러야겠습니다. 오, 길 건너편도 볼거리가 꽤 많아 보여요. 여기서 동쪽으로 살짝 구경하고 그 다음 골목에 십정종합시장이 있더라고요. 열우물 재래시장, 발음은 괜찮습니다. 십정 이 동까지 와버렸네. 다시 서편으로 넘어갈게요. 여기는 골목이 이어지는 것 같지가 않아요. 요 다음 골목은 있겠죠. 오늘은 생각보다 그렇게 춥지가 않습니다. 막상 골목길 들어오면은 바람이 불지가 않아요. 어, 벌써부터 시장 느낌이 나는데요. 햇볕 끝내줍니다. 시장 가기 전에 요 골목 서편 끝까지 가보고. 편의시설이 좀 많습니다. 좀 큰 마트가 근처에 있는 게 좋더라고요. 대부분이 다 빌라네요. 삼 층짜리. 오늘 반신반의 했거든요. 재개발로 이 동네가 없을지도 모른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촬영할 수 있어서 고맙습니다. 여기 방값을 보니까 백에 이십이네요. 월세. 햇볕 너무 좋아요. 배곧남로 십칠 번 길입니다. 인천 쪽은 몇 길 몇 길이 아니고 몇 번 길이 있더라고요. 오, 고양이 봐라. 고양이 귀여워.
오늘 촬영할 곳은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 와, 여기도 주차난이 심각하다. 제가 사는 노량진 이동보다는 훨 낫습니다. 여기는 삼룡 빌라인데 큰 은행나무. 아, 고양이 졸고 있어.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 열우물 재래시장입니다. 요즘 야채 가격이 장난이 아닌데. 요거 알배기 하나만 주세요. 맛있겠다. 알배기 배추가 제가 사는 마트에서는 하나에 이천오백 원이더라고요. 완전 득템했습니다. 시장 간판이 있네요. 열우물전통시장. 십정 일 동 이 동 통틀어 시장은 여기가 하나 있나봐요. 시장 구경 전에 커피 한 잔 먹고 한 시간 만에 처음으로 쉬네요. 벌써부터 사람이 대기줄이 있어요. 배경음도 나오고 간판도 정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열우물 전통시장입니다. 십정종합시장. 천정도 개량을 해서 따뜻해요. 여기는 열우물 바포차. 다양한 먹거리들이 있네요. 설마 이게 끝? 생각보다 시장이 마음에 들어요. 가격도 저렴합니다. 십정 반찬가게. 선짓국 삼 인분 오천 원. 마트보다는 확실히 저렴해요.
동영상 찍어요?
예.
왜?
예, 어머님 촬영하시는 거 궁금해 하시는데 저렴하고 좋아요.
가격은 저렴한데 시장이 작아서 사람이 없잖아.
예.
저기 아파트가 한 오천 아파트 사람들이 안 내려와. 아파트 들어오면 좀 콩고물이라도 떨어질라나 했더니 사람이 더 안 와.
그런 것 같아요. 아, 제가 사는 근처에 이런 시장 있었으면 좋겠어요. 거의 마트의 반값인데. 저 그거 끓여 먹으려고요.
어?
매생이 국.
오천 원어치만 드릴까? 키로에 만 원인데 오백 그램만 드릴까?
아,
반죽 되직하게 해갖고 후라이팬에다 기름 돌려갖고 조금씩 떼어서 구워 먹어봐요.
아, 좋았어.
간식.
찹쌀가루 풀어넣고 매생이 굴국 끓여서 먹을 거라서 사봤습니다. 몇몇 상인분들하고 말씀을 나눠봤는데 어, 되게 친절하십니다. 딱 인상만 봐도 되게 푸근하지 않나요? 버스가 이쪽으로 오네요. 자, 이제 언덕길을 조금 올라가 볼까요? 여기는 분식집이구나. 여기서 동편으로 좀만 가면은 바로 아파트 단지예요. 와, 제가 상가가 많은 쪽을 쭉 따라 올라가고 있거든요. 도로명이 배곧북로네요. 사진 한 장 찍고 가자. 십정초교 서편으로 가볼게요. 초등학교가 건물이 그렇게 오래되어 보이진 않습니다. 저 같은 경우 전통시장에서 조금씩 신선한 재료 사다가 해먹으면은 정말 맛있거든요. 애기들 귀여워. 저기는 열우물 떡집. 햇볕 죽이네요. 셔터 누르기만 하면은 그림이 됩니다. 제가 최근에 수육에서 굴보쌈 해먹었는데 이 알배기 배추가 너무 비싸서 못 샀는데 오늘 사네. <laughs> 자, 저곳이 재개발 되기 전에 찍었던 사진이 있던 곳입니다. 얼마 안 된 것 같다. 그렇지, 저쪽이 옛날에 열우물로였지. 자, 여기서 서편으로 조금 가서 나머지 골목도 볼게요. 서편 끝하고 공장지대 사이에 숲공원이 하나 있으니까 가보자고요. 요 골목은 안 맞는데. 여기가 십정일동 주민센터. 이쪽에는 어린이집이 몇 개 보이네요. 열우물 놀이공원. 옥상에 항아리들이 왜 이렇게 많어? 십정보다는 열우물이란 말이 훨씬 더 잘 어울리네요. 와, 예쁜 햇볕 따라 남쪽으로 계속 이동하고 있어요. 햇볕이 예뻐서 사진 한 장 찍고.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목적지 십정녹지. 열우물 숲길이 훨씬 나은데 오늘 십정일동 거의 대부분 지역을 다 촬영하는데요. 내가 좋아하는 집이다. 오늘도 해지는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골목 예쁘다. 어떤 숲이 있을지. 여기가 십정숲이네요. 오, 저기 표지판이 있구나. 십정녹지. 다행히 해지기 전에 촬영을 마치게 되네요. 잠시 커피 한잔 먹으면서 멍 때리는 중입니다. 고양이 귀여워. 잘생겼다. 녹지라기보다는 숲에 가까운 곳입니다. 현재 위치가 여긴데, 아, 지하철역이 너무 멀다. 저기 팔각정에서 빠져나가야겠어요. 저기는 풋살장도 있고 배드민턴장도 있고.
오, 이거는 분명히 십정동의 상징이다. 물펌프가 있어. 드디어 숲길이 끝났습니다. 해가 지니까 점점 추워지네요. 자, 오늘의 부평구 십정 일 동 골목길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서 나가서 버스 타고 지하철역까지 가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사진가민이었어요. 안녕. 배고프다. 구경 잘했습니다.